세 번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본다이 비치에서 수영할 거기 때문에 휴양지 룩으로 입었어요. 이거 한국에서 못 입을 것 같지 않아요? 브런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속을 든든히 채우기 위해서. 근데 여기 아주 happy happy한 강아지를 발견했어요. 제가 시킨 오렌지 주스인데 여러분 호주 오면 오렌지 주스 시키세요. 진짜 개찐입니다. 일행은 맥모닝 시켰습니다. 저 햄버거 번에다가 계란 그리고 베이컨 이렇게 올라간 건데 맛있대요. 맛있게 잘 먹던데. 솔직히 저는 브런치는 요리라기보다 그냥 조립식 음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계란이랑 파마산 치즈, 루꼴라, 아보카도, 그리고 크루아상 이렇게 올라가 있는 음식을 먹었어요. 식전 야채는 필수죠. 그렇게 했는데 이거 아주 조립이 잘 된 음식이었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본다이 비치 왔어요. 아주 흥분 max였습니다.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요. 어떠세요? 너무 좋지 않나요? 너무 좋아가지고 방방 뛰니까 기수가 사진 한 장 찍자면서 찍었는데 생각보다 잘 찍어줬어요. 왜 이게 잘 찍었냐? 왜냐면 저는 이따구로 찍어줬거든요. 이거 말 안 하면 호주인지 해운대인지 몰라. 본다이 비치에는 아이스버그 수영장이 왔습니다. 여기 캐빈에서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수건도 주고.
너무 멋있다. 오빠는 저기서 놀아야겠다. 오빠는 수영 못하니까.
여기가 메인 풀장이고 여기가 애기 풀장 뭐 이런 곳인데 애기 풀장에서 몸 좀 풀었습니다. 여러분 저 수영 좀 합니다. 아주 잘하는 건 아니지만 폼 좀 이상하긴 한데 어릴 때부터 엄마가 수영을 시켜가지고 수영을 그래도 합니다. 이제 몸도 풀었겠다? 겁도 없이 메인 풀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가 물이 엄청 깊어요. 일단 발이 닿질 않고 여기가 바닷물이 직방으로 들어오는 수영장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 뿌여서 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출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1차 위기가 왔습니다. 아니 힘이 너무 빠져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질 않는 거예요. 난 계속 수영하고 있는데 그 다음부터는 매 순간 위기입니다. Oh my god! Somebody help! I'm gonna die! Mr. Yoon! Mr. Yoon! Call 911! 아주 그냥 호되게 당해가지고 미니 풀장에서밖에 못 놀았습니다. 아까 미니 풀장에서밖에 못 놀지 넌 수영 못하니까 이랬는데 그게 나였음. 아, 그래도 1시간 반 동안 진짜 재밌게 놀고 갑니다. 아니 근처에 있는 Fish and Chips 왔는데 거기는 사장님이 저보고 선글라스 잘 어울린다고 칭찬해. 아니 여기 저 밥 아저씨 티셔츠 입은 친구 있잖아요. 정말 잘생겼어요. 이러다 저 친구한테 더 빠지게 될까봐 이제 그만 보려고요. 여기 풍경 너무 이쁘죠? 식당에서 본 풍경 너무 이뻤고 이 식당에서 일한 이 두 청년도 진짜 이뻤어요.
Orange juice, pineapple juice, BLT sandwich, fish and chips, tomato sauce.
저는 BLT 샌드위치 시켰는데 빵을 너무 바짝 구워가지고 이렇게 한 입 먹으면 내 입안에 있는 수분을 다 빨아들이는 그런 음식 아세요? 약간 그런 음식이어서 전 좀 아쉬웠어요. 상대는 저 fish and chips를 시켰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새우튀김이랑 생선튀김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그랬는데 이 상대는 굉장히 맛있다고 먹더라고요. 아, 저희가 내기 했거든요.
내기 한 거다.
밥값 내기를. 오늘 얼마나 걸었는지 몇 보를 걸었는지 내기를 했는데 저는 한 4,000걸음 걸었다고 얘기했고 이 상대는 9,000걸음 예상했는데 역시나 저의 승리였습니다.
오빠 9,000, 나 3,000보. 아, 역시 걸어본 적이 없으니 이 감이 안 잡히겠지.
아유, 아주 잘 놀고 밥도 아주 잘 먹고 갑니다. 아니 숙소에 와서 저는 당연히 기수가 잠잘 줄 알았거든요, 낮잠을. 근데 따라오는 거예요, 제가 나간다고 하니까. 아니 제가 원래 계획했던 거는 걸어서 한 15분 거리에 있는 빵집 가가지고 빵 테이크아웃 한 다음에 공원에서 먹을 생각이었는데 그 기수는 벤치에서 빵 먹고 이런 거 너무 싫어해가지고 제가 이때 실내에서 디저트를 먹을 수 있는 곳이 싱글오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 싱글오가 너무 핫해가지고 전 여기 올 생각이 없었거든요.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아는 곳이 여기밖에 없어서 왔는데 역시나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왔고요.
지금이라도 제가 말한 빵집 가서 그냥 테이크아웃 하자는데 이미 늦었어. 거기까지 걸어갈 시간이 안 돼. 왜냐 빵집 웬만하면 3시에 닫거든요. 진짜 폭풍 서치해가지고 근처에 이제 빵이랑 커피를 같이 먹을 수 있는 실내 공간이 있다 그래서 거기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요. 좀 귀엽지 않나요? 여기 페스츄리 전문점 같더라고요. 근데 직원분이 한국인이셨거든요. 한국인들이 되게 많았어. 근데 왠지 그래서 그런가? 왠지 여기 한국인이 운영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이스티가 그냥 복숭아 아이스티 그런 거예요?
좀 달달한가요? 이 에스프레소 크림 라떼 같은 건 좀 달달한 건가요?
배달해요.
죄송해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괜찮아요. <laughs>
결국 고르고 골라가지고 초코라떼 뭐 이런 거 시켰던 것 같아요, 기수는. 저는 그냥 페퍼민트 차 같은 거 시켰고요.
이 저를 보세요. 웃겠네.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필링이 엄청 달 것 같잖아요. 근데 별로 안 달아요. 제 느낌에는 뭔가 아몬드 크림 같은 거에 코코아 파우더를 섞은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고소하고 헤이즐넛 풍미가 나서 좋더라고요.
아몬드 크림. 여기 아몬드 크림 발라줬으니까 얘랑도 같이 먹어야 돼.
되게 기본에 충실한 아몬드 크루아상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헤이즐넛이 개인적으로 더 맛있었어요. 맛이 훨씬 진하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오시게 되면 아몬드 크루아상 드시고 나서 헤이즐넛 드세요. 헤이즐넛 맛이 너무 강하거든요. 제가 못 찾은 것 같긴 한데 호주에서 정말 보기 힘들었던 의류 편집샵이 왔습니다. 제가 사실 다른 나라 와가지고 가격이 합리적이면서 내 마음에 쏙 드는 무언가를 꼭 사야 되는 그런 병이 있거든요. 그거 안 사면 되게 초조하고 불안해. 좀 요상한 병이 있는데 옆에서 갑자기 막 신발 만지작거리고 막 살라 그러니까 아니, 너무 부러운 거예요.
어때? 진짜 개 우울하다. 나도 이런 편집샵에서 사고 싶었는데 난 한국 가면 또 다시 그지 생활해야 돼서 여기서 빨리 뭐라도 사야 된단 말이야.
아 근데 여기 걷다 보니까 헤이 매장이 있는 거예요. 제가 이 브랜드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비싸가지고 한 개도 산 건 없어요.
얘네 이런 거 유리로 만들었거든.
저거 하나에 49,000원임.
너무 귀엽지 않아? 아이스크림 스푼 같은 거. 근데 깨질 것 같아. 힘이 너무 약해서. 이게 72불. 어떻게 생각해? 이거 72불이야.
저거 접시 하나에 65,000원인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왜 말을 못해. 계속 구경하다가 이번에 제 결혼식 부케 받은 친구가 이런 가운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 생각나서 하나 구입했습니다. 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인 줄 생각하니까 기분 좋더라고요. 이번에는 기수가 아버님 지갑 산다 그래서 퀸 빅토리아 빌딩으로 이동했습니다. 좋겠다, 저거 편집샵에 산 거. 몽블랑에 들어갔어요. 근데 기수가 은근 물건 볼 때 되게 까다롭게 굴거든요. 근데 그게 아버님을 닮은 거더라고요. 아버님이 지갑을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을 오빠한테 딱 집어줬는데 그게 진짜 도통 정말 찾기 어려운 디자인이었어.
자, 요거 말고 요런 거 긴 세로 거 있잖아.
아니 기수한테 좀 미안한데, 아니 아버님이 뭘 원하는지 자꾸 나한테 인터넷 찾아서 보여주는데 아니 그게 없잖아 지금
아니 아까 있었잖아.
아니 그 너무 작잖아 이게.
여기에. 아, 나중에 귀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내 실물로 봤을 때 좀 사야 돼. 돈이 딱 접혔을 때 돈은 들어가야 되거든.
루이비통.
갑자기 명품샵에 왔어요. 안 어울리게 싫어. 아니 저는 엄마한테 그냥 땅콩잼 같은 거 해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 친구들이랑 저희 언니가 미쳤냐, 이때 명품 사지 언제 명품 사드리냐 해가지고 어 그렇구나 하면서 왔습니다.
연세 이렇게 4줄. 50.
얘가 3,400이고 3,700이고 2,900인 거죠? 얘는 어떻게 될까요?
3,050.
아, 그럼 얘로 <laughs> 하겠습니다.
디자인보다 가격이 조금 더 중요했기 때문에 이제 이게 300만 원 애들 다 치워주세요. 아, 그리고 사실 전 언니한테 그냥 룰루레몬 몇 개 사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희 언니는 저한테 막스마라 니트를 해줬었어요. 신혼여행 가가지고. 아니, 그걸 기억하고 있었지만 사실 모르는 척하고 있었어. 근데 저희 언니가 제가 이 신혼여행 갈 때쯤 야, 너 내가 어떤 선물 했는지 기억해라 이러는 거예요. 하, 그 얘기 들었는데 그냥 입 싹 닦기가 좀 뭐했고, 그리고 제가 저희 언니 아니었으면 사업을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아, 그 공을 좀 돌려보자 해가지고 팔찌도 하나 샀습니다. 저희 응대해주신 직원분께서 포장하러 가셨는데 기수 약간 이렇게 대우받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약간 숨길 수 없는 저 자본주의 미소를 띠고 있습니다. 팔자에도 없는 루이비통 쇼핑백을 두 개나 갖고 있어요. 이거 숙소에다 갖다 놓고, 아, 식당 예약한 곳에 가는데 또 늦으면 안 되는 병 있잖아, 저 사람이. 그래서 지금 뛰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둘 다. 진짜 so so 핫해 핫해 식당이에요, 여기. 진짜 핫해 핫해. 진짜 정신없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리고 저 9,000원짜리 물입니다, 여러분. 제가 원래 탭 워터를 시켰어야 했는데 모르고 미네랄 워터를 시키는 바람에 9,000원을 지불하게 됐어요. 이 집 시그니처입니다. 화덕에다 구운 저 도우에 저 토핑이 엄청 많거든요. 거기서 골라가지고 쌈 싸먹는 거예요. 저희는 방울토마토랑 리코타 치즈 시켰습니다. 되게 담백하고 맛있어요. 아니, 제가 맥주를 시켰는데, 아니, 이 거품 뭐야? 근데 호주 맥주 원래 맛있어요? 진짜 맛있던데. 저 에일 맥주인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 봉골레 파스타 진짜 유명해서 시켰는데 이거 40분 만에 나왔어요.
다 말았어?
아니, 맛은 있는데
약간 buttery하면서, 난 이거 맛있는데 약간 한국식 봉골레야.
네, 냉혈.
근데 40분 걸려서 먹을 정도 아니라고 아주 기수는 칼같이 비판했어요. 여러분, 자나깨나 혈당 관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밥 먹었으니까 좀 걷자 하면서 갑자기 젤라또 집에 갔어요. 여기 이렇게 먹어보라고 좀 주거든요. 그래서 먹고 저는 빨리게 골랐어요. 먹어봤으니까. 이렇게 피스타치오랑 딸기 소르베를 시켰는데, 아니, 기수는 곧 죽어도 안 먹어보겠다는 거야. 그래서 뭐 엄청 오래 걸렸어 고르는데. 결국 뭐 그렇게 한참을 고민하더니 땅콩이랑 바닐라 초코칩 뭐 이런 거 시켰어요.
근데 미숫가루 맛이야.
아니. 먹어봤더니 원래 땅콩을 넣으면 텁하잖아요. 그런 거 전혀 없이 되게 깔끔한 땅콩 맛이었어요. 미숫가루로 퉁칠 순 없습니다. 이제 제 걸로 넘어오면 저 딸기 소르베는 진짜 진한 딸기 스무디였어요. 정말 맛있더라고요.
엄청 진한 딸기 스무디.
수박 느낌 난다?
어?
수박바.
아, 무슨 수박바야.
색깔이 그래, 이래서 수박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진짜 이렇게 맛도 모르는 사람이랑 미식여행 하는 거 너무 힘듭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여기 피스타치오 진짜 대맛집이에요.
미친 거 아니야? 진짜 so creamy.
그렇게 잘 놀고 지금 물이 떨어져가지고 마트에 왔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무슨 일이야? 아, 전 태어나서 이렇게 물건이 싹 다 나간 마트는 처음 봤어요. 여기 재난 문자 받은 거 아니야, 얘네? 야, 너네 나 왜 왕따 시켜? 너네 무슨 일이 있는지 나도 알려줘. 일단 물 사고 숙소로 한번 돌아가 봅니다. 아니, 저 아까 이거 한 손으로 계속 들고 다녔거든요. 저 물통? 왜 저렇게 어깨에 메고 왜 저렇게 오바를 싸는지 의문. 아니, 기수가 그 과일을 자기 먹어야겠다는 거야. 근데 마트 아까 텅텅 비어있었잖아요. 근데 자기가 알아본 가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그래서 갔더니 이렇게 좋은 데가 있더라고요.
와, 여기 되게 좋다. 이런 거 어떻게 알았어?
아, 사실 물만 산 게 아니에요. 아, 이 자식이 마트에 간 첫날부터 저를 굉장히 신경 쓰게 한 놈이어서 한번 집어왔습니다. 역시 돼지의 선택은 옳았어요. 진짜 개맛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저게 되게 고급스러운 OS랑 마케도 브라우니 있죠. 그걸 합친 느낌이에요. 뭔가 피코크에서 브라우니 만들었으면 이렇게 만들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우유 한 잔과 함께 세 번째 밤도 마무리해봅니다.
다음날 아침에 밝았습니다. 오늘은 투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사놓은 과일이랑 간단한 아침을 먹으면서 투어 장소로 가려고 합니다. 아니 이 숙소에 있는 엘리베이터 약간 좀 찌린내 같은 게 나긴 하거든요. 그냥 좀 참으면 되는데 저게 좀 뭐지 어린애처럼 끝까지 틀어막고 있습니다. 안 찍으면 아쉬운 입구샷도 찍어줍니다. 아니 호주 사람들은 아침에 저렇게 카페에 앉아가지고 담소를 나누더라고요. 저 문화가 좀 부러웠고 아침에 저렇게 러닝을 하고 출근을 하나 봐요. 저것도 부러웠어요. 근데 기수는 또 심술이 난 거지.
일하러 가는 거지.
자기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분주하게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인 하는데 얘들 너무 여유가 넘치니까 약간 뿔났고요.
왜 이 사람들 워라밸을 이게 맞나?
이 집결장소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거 바다가 엄청 크고 그래서 이뻐서 놀랬고 저희가 타는 투어버스가 또 커서 놀랬어요. 가이드님 인상이 짱짱 좋아서 너무 좋았어요. 근데 기수는 타자마자 자더라고요. 근데 조금 예의 아니지 않나요? 그리고 저렇게 열심히 설명해 주시는데 그래서 저는 다 들었어요. 설명해 주시는 거는. 제가 정말 기대했던 동물원에 왔습니다. 여기는 직접 이렇게 캥거루 밥을 줄 수가 있어요.
오빠도 갖고 와야지 밥.
아니, 두 명 다 다 가져가자.
두 명당 하나야? 아, 선생님 이거 두 명당 하나인 건가요?
아니에요. 두 개 갖고 가셔도 돼요.
봐봐, 왜 설명을 제대로 안 들어. 빨리 갖고 와, 씨.
이렇게 캥거루 밥을 사람들이 이미 주고 있더라고요.
아, 나도 주고 싶어. 찾으러 가보자.
아직 기회가 있어.
그러니까 밥 줄만 애한테 가야 돼. 빨리 떠나야 돼. 밥 주려고. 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비둘기도 좀 주자.
물면 안 돼. 아이씨.
오, 야야야, 쟤 뿌려줘, 그러면.
예.
Oh my god, 이 손을 잡은 것 봐. 나 얘네 지금 앞발을 만지고 있어. 얘 이거 앙 쥐고 있어.
잠깐 너가 봐.
<laughs> Oh my god, so cute. 자고 있어, 맨. 아, 귀여워라.
근데 쟤 지금 저렇게 엉거주춤 내려오는 거 약간 사람 애기 같지 않나요?
이 코카랑 같이 사네. 여기 코카 있잖아.
진아, 여기 앞.
안녕. 너 이거 먹을래? 엄청 부드럽구나, 너.
먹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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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사람들이 그냥 단순히 캥거루한테 밥 주는 게 너무 신기해서 그러는 거지 너희들한테 관심 없는 게 절대로 아니란다. 너희들 정말 원더풀한 동물들이야. 굉장히 음식에 집착하는 염소를 만나가지고 저도 한번 밥 줘보려고요.
아이고. 흡입력 장난 아니야, 지금.
오, 쉣. 이거 힘이 장난이 아니네.
<laughs> 아, 그러니까 저렇게 해가지고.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웜뱃입니다. 쟤 막 산불 나고 그러면 땅굴 파가지고 작은 동물들 막 그 구멍으로 대피시켜주고 막 도와준대요. 짱짱 착하고 귀엽죠. 사육사님이 저 공을 던져줬는데 저렇게 갖고 놀더라고요. 근데 저거 재밌을까? 정말 즐거운 거 맞음? 그리고 갑자기 자. 진짜 공을 끌고 오더니 갑자기 잤어요. 저런 인생 한번 살아보고 싶어. 비싸서 절대 사진 않지만 저희는 꼭 이런 기념품샵 있으면 꼭 방문합니다. 이런 귀여운 인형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렇게 넣을 수 있나 봐. 오,
아이씨.
뭐야?
잔인하게.
아니,
왜 그래? 뭐야, 왜
아니 저거
몸통까지
그래?
너무한 거 아니에요?
만들어주지.
어떻게 모가지만. 이제 차 타고 블루마운틴으로 이동합니다. 역시 기수는 타자마자 잤고요. 여기서 케이블카를 3대를 타거든요. 거기서 첫 번째 케이블카를 탔습니다.
우와.
진짜 엄청나더라고요. 정말 인간은 미물이야. 대자연 앞에서는 so 미물.
근데 제가 사실 프로 망상러거든요. 그리고 자꾸 여기 가운데에 떨어지는 상상을 제가 자꾸 하는 거예요. 떨어졌는데 죽지 않아가지고 여기서 혼자 살아남아야 되는 상상. 아, 그래서 나중에 보는 게 너무 괴롭더라고요. 사실 기수가 프로 방광남이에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하셨는지 가이드님이 아, 빨리 그냥 화장실 가. 내가 이거 채워줄게 이러셔가지고 화장실에 갔습니다.
아니야, 이거
두 번째 케이블카가 왔습니다. 두 번째 케이블카는 위에서 아래를 보게끔 약간 되어 있는 케이블카였어요. 오, 이 영상 볼 때마다 약간 멀미할 것 같아요. 멀미할 것 같지 않아요? 같이 멀미하자고 올린 거예요, 사실. 오, 갑자기 오지 탐험이 시작됐습니다. 이게 그냥 무슨 깊은 산속에 들어온 느낌이 아니고 진짜 오지야, 오지. 마지막 케이블카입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내려오길래 그럼 우린 올라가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이거 뒤로 후진 않아?
근데 그게 정답이었음. 아니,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들리세요?
더 무서워. 이거 이러지 마.
아니, 이렇게 공룡 효과음을 계속 넣어줘요. 근데 너무 무서운데 너무 재밌음. 블루 마운틴은 약간 공룡 컨셉으로 하긴 하더라고요. 되게 공룡이 나올 것 같긴 해. 근데 이걸 찍어둔 이유는 저희 조카가 약간 공룡 매니아라서 걔 낚으려고요. 이모 공룡도 봤다 이러면서. 또 작은 오지 체험합니다. 여기는 근데 그냥 동네 산 같았어요. 오, 멋있죠? 여기 내려갈 사람은 내려가라는 거예요. 여기 내려가면 더 멋있는 게 있다고. 내려갔는데 이건 저희 둘에게 좋은 선택은 아니었어요. 일단 저는 겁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게 절벽에 지은 계단이거든요. 이게 내려가는 게 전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덜덜 떨면서 내려와가지고 경치 진짜 한 몇 초만 보고 이제 빨리 올라가자 이러고 있었는데 사진 품앗이 제한이 들어와가지고 얼떨결에 사진 좀 찍었습니다. 사실 저는 약간 좀 힘쓰는 거 좀 좋아해가지고 솔직히 등산 올라가는 건 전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문제는 기수였어요. 기수는 거의 쓰러져 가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직 숨을 제대로 고르지도 않았는데 사진 찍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너 여기 서 있어.
그렇게 숨을 헐떡이면서 찍어준 <laughs> 결과물입니다. 아니 진짜 뭐 하자는 거야. 일부러 내 자존감 떨어뜨리려고 그런 거임? 이제 밥을 먹으러 로라 마을에 왔습니다. 저희는 가이드님이 추천한 타이 음식점에 왔는데요. 오리고기 레드 커리랑 저는 팟타이를 시켰습니다. 전 야채 기억하세요. 팟타이는 진짜 잘하는 태국 음식점에서 만든 팟타이 맛이에요. 짱짱 맛남. 아니 일행이 안 먹는 야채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좀 먹었는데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트로피카나 같은 그런 과일 맛이 엄청나.
물론 제 팟타이도 진짜 맛있는 팟타이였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과일향이 나는 카레는 처음이어가지고.
아, 다 먹었다.
다 먹었어? 그럼 나 이거 내가 <clears throat> 다 먹어도 됨?
저 레드 커리를 단둘이 맞이하기 위해 다른 친구들은 좀 제거해줍니다. 일로와 일로. 이 오리고기가 조금 별로였어요. 오리고기 향이 너무 나가지고 이 커리의 맛을 방해해. 우리 단둘이 남았네. 보고 싶었어. 이 순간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 알아? 이제 링컨스 락을 보러 갑니다. 아니 여기 전 몰랐는데 아예 절벽이던데요? 저렇게 절벽에 걸쳐서 사진 찍는 건데 전 밑에 무슨 그물 같은 게 있는 줄 알았어요. 우리나라 보통 있잖아. 근데 여기는 그냥 생 절벽임.
보세요.
그래서 저 친구가 저렇게 기어서 가잖아요. 나 저거 너무 이해해. 아니 전 저렇게까지 절벽일지 몰랐거든요.
아니 이게 자꾸 결과 아니 그냥.
아니 나 진짜 목숨 걸고 찍었는데 망했고요. 기수도 같이 망했습니다. 더 슬픈 거는 저 링컨스 락에서 건진 거 이 사진 하나뿐입니다. 기수가 이것저것 찍어줬는데 다 망했어요. 그렇게 즐거웠던 투어가 끝나고 숙소 왔습니다. 아니 그때 기수가 알아본 그 식료품점 있잖아요. 거기에서 직접 갈아준 오렌지 주스를 파는 거예요. 단돈 9,000원에 여러분. 개쩔죠. 단숨에 원샷을 때리고 싶었으나 그냥 원샷은 안 했어요.
이런.
진짜 맛있다.
밥은 밥이에요. 내가 이거 먹고 밥 못 먹을 것 같아? 초코 케이크를 먹기 시작했는데 벌써 한 입밖에 안 남아서 지금 모래성 게임처럼 조금씩 먹고 있어요.
항상.
사라지지 마. 그리고 그릭 요거트? 이거 2달러밖에 안 하거든요. 거의 한 1,000 얼마? 근데 진짜 꾸덕꾸덕하지 않아요? 저 얘네 유제품의 나라임. 아, 벌써 바닥에 보여. 아, 옷 갈아입고 나왔는데 저 원피스 너무 낑겨서 힘들더라고요. 아니, 숙소 근처에 항상 사람이 꽉 차있는 인도 음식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안에가 엄청 고급스럽게 되게 잘 해놨어.
Cheers. 콜라야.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 맥주도 혹시 호주 맥주인가요? 호주 맥주 왜 이렇게 맛있음? 주문한 음식들이 나왔습니다. 저는 양고기 커리, 기존 레드 커리 시켰어요. 양고기 커리는 그 우리나라 카레 있잖아요. 거기에 엄청 부드러운 양고기를 큼지막하게 넣은 맛이었고, 저 기수께 진짜 개 맛있었어요.
아니, 오빠 거 요즘 되게 잘 고른다, 음식. 이거 약간 구운 파프리카 넣은 것 같아. 구운 파프리카 맛나. My God, 구운 파프리카. 구운 파프리카 넣은 게 100% 확실함. 풍미가 엄청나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헐, 이거 진짜 잘 시켰다, 오빠. 파프리카 여기 들어있었어. 오빠가 계속 먹은 게 파프리카야.
무슨 소리야, 나 닭고기밖에 안 먹었어.
아니, 구운 파프리카를 저 카레에 넣었다고. 진짜 100% 확실하다고. 지금 이 쩍쩍 박사님의 말을 못 믿겠다는 거야?
What did you say? 뭐라고 했어?
배불러.
그럼 나 저거 먹어도 돼?
그렇게 또 저걸 맞이할 기회가 생겨가지고요. 일단 제 커리를 다 먹어버립니다.
친환경?
빨리빨리 먹어, 빨리빨리.
좀 일단 밀어봐. 이게 내가 보기에는 단맛이 그냥 단맛이 아니고 정말 그 파프리카 단맛만 쓴 것 같아.
엄청 배불러가지고 이제 밥 먹고 좀 걷고 싶은데 목적지가 없어서 제가 급하게 관광 명소를 막 찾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볼까 하면서 가고 있는데 이게 너무 길이 스산해서 좀 무섭더라고요.
굉장히 긴장한 상태. 어, 난리 났네, 새들. 깜짝이야. 왜 저걸 깜짝 놀라서 저 어떤 사람이 나 계속 쳐다보는 줄 알았어.
나도.
<laughs> 갑자기 나 지금 완전 긴장하고 있어가지고. 아이씨, 깜짝이야. 오빠 어때? 내가 찾은 관광지야.
아까 아침에 그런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면은 여기 너무 처참하다. 뮤지엄도 없고.
그렇게 제가 찾은 관광지는 망했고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기수는 이 대성당을 안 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그거 보러 갈래 하면서 왔어요. 오늘은 그냥 사진 찍으면 안 돼. 찍지 마. 그렇게 버스 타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는 페이크고 전 다시 나왔어요. 왜냐면 마트 가야 되니까. 뭐만 사면 24불이야 무조건. 이거밖에 안 사는데?
이렇게 장까지 보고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